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 일 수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관심 종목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들어가기 전에 먼저 네이버에서 카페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셔서 이곳에 주식공장을 입력합니다. 입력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클릭합니다. 클릭하셔서 카페 가입하기 누르시면 끝. 저희 주식공장은 추천주를 드리거나 리딩을 하지 않습니다. 회원 한 분 한 분이 주인공이 돼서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는 아주 순수한 카페입니다. 들어오셔서 재미있게 같이 소통하면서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한국수출포장입니다. 오늘 반등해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이 반등을 해줬지만 그동안의 하락을 만회는 하지 못했지만 그나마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한국수출포장 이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백이십일 선 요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대덕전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반등을 해줬고, 피엔씨, 아, 잘못 눌렀습니다. 피앤씨테크도 백이십일 선에서 이제 반등해주는 모습이고요. 대창은 좀 멀었네요. 오늘 장중에 윗꼬리 좀 길게 길었지만 뭐 시세를 준 모습은 아니고요. 좀 더 시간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한국특강 저는 괜찮은 종목이다. 물론 재무는 아주 좋다라고 판단할 수는 없지만 나쁘지 않게 봤는데 그렇게 오늘 큰 흐름은 없었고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의 모습도 저는 충분히 천천히 모아간다면 나쁘지 않은, 물론 항상 모아갈 때는 기준을 정하시고 만약에 정한다라고 했을 때는 요 라인의 아랫꼬리 뭐 자신의 기준에 따라서 또 매매를 하시면 되겠죠. 아바텍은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요 라인 잘 지켜줬고, 풍산도 회복은 하긴 했지만 아직 갈 길이 머네요. 좀 더 위로 올라와야 될 것 같고요. 드림시큐리티도 요 라인에서 이제 반등해주는 모습입니다. 에스에이티는 오히려 빠졌습니다. 이제 백이십일 선 아래까지 온 모습이고요. 이제 내일 그리고 금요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키다리 스튜디오는 오늘 반등을 해줬습니다. 알루코도 아직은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떨어졌기 때문에 싸다라고 생각하고 매수하기보다는 일단은 차트가 자리를 잡으면 그때 매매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상보도 이제 살짝 반등해주는 모습이고요. 누리플랜도 마찬가지의 모습입니다. 오늘 어제 떨어진 것만큼 반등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늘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한일네트웍스도 이제 이번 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까지 백이십일 선 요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씨엠에스에듀는 오늘 빠졌습니다. 칠천오백팔십 원. 네, 요 라인은 지켜주긴 했는데 네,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한국정보인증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 한국종합기술도 요 라인 더 잘 봐야겠죠. 이화공영도 아직은 멀었습니다. 갈 길이 멀었습니다. 도화엔지니어링도 역시 갈 길이 멀었습니다. 한글과 컴퓨터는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고 캔들로는 양봉의 모습 보여줬는데요. 역시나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저는 이 박스권 요 라인 중간 정도를 체크를 하면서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신정공도 오늘 뭐 반등이라고 하긴 그러네요. 조광페인트도 아직 멀었죠? 이제 갈 길이 멉니다. 파이오링크는 어제 이어서 오늘도 상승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지나고 보니 요 라인이 매수 타점이었던 거죠. 제가 생각했던 요 라인 딱 지지해주면서 올라가는 모습이었고 사십오 일선 요 라인 지켜줬습니다. 서린바이오는 어제 상한가 이후에 오늘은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고가 십일 점 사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종가는 마이너스 일 점 이칠 퍼센트로 마감이 된 모습이고요. 일단 더 지켜봐야겠죠. 요 라인 지지해 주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금에스티도 시장을 잘 견딘 종목이라고 좀 뽑았었는데 오늘 하락하는 모습이었고 한국가구는 반등을 좀 해줬습니다. 네, 또 잘못 눌렀습니다. 인산가도 저는 매우 좋게 봅니다. 제가 좀 뽑았던 종목 중에 뭐 시장에 더 많은 좋은 종목들이 있지만 관심 종목과 추적 종목 중에 제가 뽑은 종목 중에 인산가 좋게 보고 있었고 한국특강도 좋게 보고 있는데요. 일단은 인산가 오늘 거래량 없이 주가가 위로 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벽산도 오늘 살짝 반등해주는 모습이고 피제이메탈도 제가 시장을 잘 견딘 종목이라고 뽑았는데 어제 하락한 것을 좀 만회하는 모습이고요. 와이오엠도 계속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위에서 샀다면 기준을 정하고 아마 대응을 하셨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이제는 주가가 좀 더 오른다면 이제 다시 매수 관점으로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저는 오늘이 불안한 이유가 항상 시장이 하락을 했다가 하루, 아, 이제는 이제 진짜 반등이다 생각하고 갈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다음날 그리고 그 다음날 계속 하락하는 경우를 많이 봐, 봐서 하루 이틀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대유에이텍도 오늘 살짝 반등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한국주강은 네, 많이 빠졌었죠. 오늘 팔 퍼센트 상승해 줬습니다. 거래량 없이 이렇게, 아, 역시 우리 세력들이 아직 컨트롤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거래량 없이 이렇게 주가를 올렸습니다. 아래꼬리 길게 오늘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갔다가 팔 퍼센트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계속해서 간종은 해야겠죠. 혹시라도 요 위에서 이때죠. 이때 이제 시세를 내고 그 다음에 빠졌을 때, 아, 요 라인은 지지해 줄 것 같다 라고 해서 샀던 분들은 아마 삼천 원 라인에서 샀다면 지금 거의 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됐을 텐데요. 그래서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음봉이 되고, 아, 이제 자리를 지켜주는 것 같다. 그 다음날까지 봤는데 이제 빠졌고 계속 빠지고 사 일 연속 빠졌습니다. 어렵죠. 어렵기 때문에 기준을 정하고 또 기준대로 잘 못하는 이유가 팔면 갈 것 같고 또 안 팔면 또 그 반대 상황이 많이 나는데, 확률적으로 보면 기준을 정하고 하는 게 어찌됐든 나는 우리가 결과론적으로 아, 이 종목 내가 팔고 나니 상한가하고 이연상 같다, 이거는 좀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그렇게 생각해봐야 만약에 그랬다 하더라도 제가 이연상까지 먹진 않았을 거예요. 계속 단기로 대응을 하는 분이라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 욕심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는데요. 좀 아쉬운 부분이죠. 이때 그렇게 거래량 없이 떨구고 이렇게 좀 올라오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이제는 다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한 세 번 정도 매매를 했었는데요. 물론 발매도를 했죠. 이때 이때 둘 다 세 번 다 발매도를 하고 그 이후에는 매매를 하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좀 한국주강은 좀 더 봐야 되지 않나. 지금 위에 요 라인, 그쵸? 예전 상한가의 요 라인을 깨긴 했지만 거기에서 다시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저점이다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보겠습니다. 우리조명은 오늘 주가는 오히려 하락을 했고요. 시공테크도 상승을 하긴 했지만 아직 턱없이 부족한 모습입니다. 긴 호흡으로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알로이스도 살짝 반등했지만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한국맥널티는 오늘 처음으로 양봉의 모습 보여줬는데요. 이러다가 또 아 이제 위로 가겠다라고 매수하기보다는 하루 이틀 더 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아이스크림에듀도 오늘 요 라인에서 이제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단기적으로 저는 요 라인이 단기 저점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좀 더 길게 볼까요? 요 라인으로 보시면 단기 저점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때는 코로나 때였고 그 이후에 요런 자리들을 잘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다시 요 라인까지 왔습니다. 매집이 매우 잘 돼 있고, 아, 이거는 진짜로 지금은 제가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아, 이거는 사야 되는 자리가 아닌가, 단기적으로 길게 가져갈 거라면 지금은 사야 될 자리로 저는 보여지고요. 이런 박스권의 모습, 그리고 위에 저항도 보시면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바닥도 계속 다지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앞에 거는 무시한다 하더라도 앞전에 거래량을 보시면 답이 나오겠죠. 일단은 아이스크림 에듀는 길게 가져가도 충분히 될 것 같고, 오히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더 사도 되는 구간 아닌가. 물론 제가 책임은 못 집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저도 사진 않았는데요. 네, 일단은 그렇게 보입니다. 한국큐빅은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고, 태경산업도 크게 뭐 반등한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어요. 애니플러스는 살짝 반등해주는 모습이고, 제이씨현도 뭐 그렇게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좀 더 길게 볼게요. 제이씨현 추세가 완전 깨졌죠? 깨졌기 때문에 다시 간다 하더라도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은 차분하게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또 내 기준에 부합되지 않다면 일단은 자르고 다시 보시는 것도 좋다. 뭐 답이 있겠습니까? 코퍼스코리아도 요런 모습, 네, 요런 자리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미코바이오메드는 오늘도 빠졌습니다. 이제 추세를 완전히 이탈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때죠. 초창기에 상승을 했던 시기가 이때인데요. 거의 이때 요 라인까지 왔습니다. 요 라인이 저는 단기적으로 저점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흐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관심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